네, 오늘도 우리가 찬양을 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가겠는데요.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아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게 되면 특별히 후렴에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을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줄 것을 나는 확실히 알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염려하지 않고 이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고 이 주님의 인도함을 따라 산다. 그런 고백이죠. 하나님께서 우리 형편을 아신다는 증거가 뭡니까? 그 아들을 보내주신 거예요. 우리는 아담한 죄인 되어서 이제 한번 죽고 하나님의 심판받고 영원한 불지옥에 갈 그런 운명 아닙니까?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벌써 창세전에 예정하신 그리스도를 보낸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 따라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보내셨던 거예요. 그리고 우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시고 부활케 하시고 이제는 믿는 자들마다 이렇게 구원을 베푸시고 구원받은 우리들 안에 오셔서 우리를 이렇게 친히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제 예수님을 구원받은 우리들은 염려할 일이 없는 겁니다. 우리 형편을 다 아시고 이렇게 그 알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서 또 우리 안에 계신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이분의 인도만 따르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주위에 여러 가지 어려운 것들은 우리를 방해하는 거예요. 주님만 바라보지 못하고 그 어려움만 이제 바라보다가 염려 근심 속에 쏙 빠지도록. 베드로가 예수님 바라보고 그러면 이제 풍랑을 걸어가는데 그냥 바다를 보다가 빠진 것처럼 그와 같은 거예요. 그냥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면 되는 거예요. 예수님이 이제 우리 안에 오신 거예요. 우리에게 말씀하신다. 이 성령의 소원함 따라 우리는 그저 행하고 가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아무 문제 없는 겁니다. 문제가 있는 것 같았지만 다 허상이야. 어, 문제가 있었는데 예, 그 문제들이 우리 영혼을 막지 못합니다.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복이 있도다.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 가운데 우리는 항상 거하게 되는 겁니다. 오늘 그 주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. 아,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. 내가 믿고 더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. 아, 하나님의 은혜로, 아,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. 내가 믿고 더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야. 내가 믿고 내가 믿고 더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. 하나님은 정말 신실하십니다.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지킨다 이거예요. 정말 신실하십니다. 사람은 말씀한 대로 못 지키죠. 그래서 하나님은 구별된 분입니다. 말씀하신 그대로 지킵니다. 그 증명이 뭡니까? 그 아들 보내신 거예요. 생각해 보십시오. 그 아들을 보내신다. 약속하기도 어렵고 또 약속한 대로 정말 그 아들을 보내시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는 겁니다. 그 독생자를. 자, 그렇다면은 그 약속 따라 그 아들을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였다면은 그 외에 어떤 약속 안 지켜주시겠습니까? 하나님 앞에서 가장 힘든 게 뭐예요? 약속 지키기가 그 아들 보내시는 거 아니에요. 자기 독생자를 보내시는 거. 가장 지키기 힘든 그 아들 보내심을 신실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지키셨다면 그 아들을 보면서 우리는 뭘 느껴야 돼? 아, 다른 모든 약속들 당연히 하나님께서 다 지켜주시는구나. 우리는 그 믿음이 오는 겁니다. 그래서 예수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신실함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주신 약속들 우리가 굳게 잡고 나아가면 그건 정말 성공한 그게 삶인 겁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붙잡은 약속 그대로 우리를 부활케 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맡긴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돌봐주심으로 이제 우리의 삶을 이렇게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약속 따라 모든 걸 맡기고 이렇게 성령을 쫓아 사는 우리의 삶이야말로 정말 성공적인 삶이요, 가장 후회가 없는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는 정말 그런 삶이 되는 겁니다. 이 시간에 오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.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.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. 오 신실하신 주, 오 신실하신 주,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, 오 신실하신 주, 아멘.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결코 두려움 없네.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. 오 신실하신 주, 오 신실하신 주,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. 아멘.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금품 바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. 내 영혼 평안해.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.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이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겠네. 내 영혼 평안해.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. 내 지은 죄 내 지은 죄 주홍비 같더라. 주 예수께 다 아뢰며 주 예수께 다 아뢰며 그 십자가 피로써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쓰사 있는 보다도 정하리라. 내 영혼 평안해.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. 저 공중에 저 공 구름이 일어나며 구름이 일어나 큰 나팔이 울릴 때에 큰 나팔이 울릴 주 오셔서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거룩했네. 아멘. 내 영혼 평안해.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.